예레미야 41장 그달랴 총독의 죽음과 유다의 혼란. 일곱째 달에 왕족이자 엘리사마의 손자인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왕과 함께한 10명의 부하들과 함께 미스바에 있는 그달랴를 찾아갔습니다. 그들이 함께 음식을 나누고 있을 때 이스마엘과 그와 함께 온 사람들이 일어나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랴를 칼로 죽였습니다. 그는 바빌로니아 왕이 유다의 총독으로 세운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마엘은 미스바에 있는 모든 유다 사람들과 그곳에서 머물던 바빌로니아 군사들도 죽였습니다. 이튿날 아무 일도 모르는 80명의 사람들이 수염을 깎고 옷을 찢고 몸에 상처를 낸 채 주께 제물을 드리러 실로에서 왔습니다. 그들은 손에 곡식 제물과 유향을 들고 있었고 예루살렘 성전이 아닌 미스바의 그달랴에게 가려던 중이었습니다. 이스마엘은 그들을 속이며 울면서 나아가 그들을 그달랴에게 데려가겠다고 했고 그들을 죽였습니다. 하지만 10명의 사람은 자신들에게 밭에 감추어둔 밀과 보리, 기름과 꿀이 있으니 살려달라고 하여 목숨을 건졌습니다. 이스마엘은 미스바에 있던 왕의 딸들과 남은 백성을 포로로 끌고 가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군 지휘관들이 이스마엘이 저지른 모든 일을 듣고 그를 추격하여 기브온 근처에서 그를 만났습니다. 이스마엘과 함께 있던 백성들은 요하난을 보고 모두 그에게 돌아왔습니다. 이스마엘은 8명과 함께 요하난에게서 도망쳐 암몬 자손에게로 갔습니다. 요하난은 이스마엘에게 끌려갔던 모든 사람들을 데려와 그들을 베들레헴 근처 그롯 기멤에 머물게 했습니다. 그들은 바빌로니아 사람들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애굽으로 내려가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예레미야 42장 애굽으로 가려는 백성과 하나님의 경고. 그때 요하난과 가레아의 아들들과 함께한 모든 군 지휘관들과 남녀, 어린아이, 유다 땅에 남아있는 모든 백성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나와 간청했습니다. 그들은 말했습니다. 우리를 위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해 주세요. 우리는 많은 사람 중 남은 작은 무리입니다.
우리를 어느 길로 가게 하실지, 무엇을 해야 할지 여호와께 묻게 해주세요. 예레미야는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좋습니다. 내가 너희 말을 듣고 너희를 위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시는 모든 말씀을 숨김없이 너희에게 전하겠습니다. 그들은 예레미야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이라면 우리가 그대로 따르겠습니다. 우리가 순종하든 아니든 여호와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우리에게 복이 될 것입니다. 열흘 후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을 주셨고, 예레미야는 요하난과 모든 지휘관들과 백성을 불러 모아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너희가 이 땅에 머물러 살면 내가 너희를 세우고 무너지지 않게 하며 너희를 심고 뽑지 않겠다. 내가 너희에게 내렸던 재앙을 다시는 내리지 않겠다. 너희는 바빌로니아 왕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를 구하고 그의 손에서 건질 것이다. 그러나 만일 너희가 우리는 이 땅에 머물지 않고 애굽으로 가겠다 하며 전쟁이나 굶주림, 재앙을 피하려 한다면 너희가 두려워하던 그 재앙이 애굽에서도 너희를 따를 것이다. 너희가 칼과 굶주림과 전염병으로 죽게 될 것이다. 예레미야는 그들에게 경고하며 말했습니다. 유다의 남은 자들이여, 애굽으로 가지 마십시오. 나는 너희에게 오늘 이것을 분명히 경고합니다. 너희는 너희 생명을 위하여 내게 기도해 달라 했지만 지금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으려 합니다. 너희가 애굽으로 가면 반드시 재앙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예레미야 43장. 애굽으로 간 유다 백성과 하나님의 심판 예언. 예레미야가 백성에게 여호와의 말씀을 전하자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들 그리고 오만한 사람들은 예레미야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거짓말을 하고 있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애굽으로 가지 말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소. 이건 바룩이 당신을 부추겨서 우리를 바빌로니아 사람들의 손에 넘기려는 것이요.
그래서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들과 백성은 유다 땅에 머물라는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애굽 땅으로 떠났습니다. 그들은 다바네스라는 곳까지 갔습니다. 그곳에는 심지어 예레미야 선지자도 끌려갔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다바네스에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손에 큰 돌 몇 개를 가져다가 바로 왕의 궁 앞에 벽돌로 만든 뜰 바닥에 묻어라. 그리고 백성에게 이렇게 전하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내 종 바빌로니아의 느부갓네살 왕을 이곳에 보내겠다. 그가 이 돌 위에 왕좌를 세우고 화려한 천막을 칠 것이다. 그는 애굽 땅을 공격하고 죽이고 포로로 잡아가며 불로 태울 것이다. 애굽 신전들을 불태우고 신상들을 부수며 목자의 망토처럼 애굽 땅을 휘감고 떠날 것이다. 예레미야 44장. 애굽에서 우상을 섬기는 유다 백성에 대한 경고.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애굽의 믹돌과 다바네스와 놉과 바드로스에 사는 유다 사람들에게 말하여라. 너희는 유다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보지 못했느냐? 예루살렘과 그 주변 성읍들이 어떻게 폐허가 되었느냐? 이 모든 일은 그들이 나를 거역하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고 섬겼기 때문이다. 내가 선지자들을 여러 번 보내어 경고했으나 그들은 듣지 않았다. 그래서 내가 그들을 벌하였고 그 땅은 황폐하게 되었다. 예레미야는 그들에게 계속 말했습니다. 지금도 너희는 여전히 아내들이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제물을 바치도록 허락하고 있다. 너희는 이렇게 말하지만 우리는 예루살렘에 살던 때보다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할 때 더 풍요로웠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너희가 그 여왕에게 분향하고 제물 바친 것 때문에 내 진노가 이 땅에 쏟아졌고 유다는 멸망하고 폐허가 된 것이다. 예레미야는 백성에게 분명히 전했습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유대에서 남은 사람들 가운데 애굽 땅에서 살아남을 자가 없을 것이다. 그들이 다시 유다로 돌아가겠다는 소망은 헛되다. 그러나 그들의 대답은 이랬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하겠습니다. 하늘의 여왕에게 계속 분향하고 우리 조상들과 왕들과 함께했던 그 일을 계속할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말했습니다. 그러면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너희가 분향하고 그 제물을 바친 것을 내가 다 기억하고 있다. 내 이름으로 불리는 땅에서 어느 누구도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여호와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 이집트 땅에 있는 유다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내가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을 이곳에 보내어 애굽 땅을 정복하게 하겠다. 그는 바로를 치고 이 땅을 멸망시키리라. 예레미야 45장. 바룩이 예레미야의 말을 받아서 책에 적었을 때 여호와께서 바룩에게 하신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바룩아, 너는 이렇게 말했지. 내가 고통 속에 있는데 여호와께서 나의 슬픔에 더해 괴로움을 주셨다. 나는 탄식으로 지쳐서 안식을 찾을 수 없다고. 그러니 이제 너는 이렇게 들으렴. 내가 온 땅 위에 내가 세운 것을 부수고 내가 심은 것도 뽑을 것이다. 모든 것을 뒤흔들 것이다. 그런데 너는 큰 일을 기대하고 있느냐? 그런 기대는 하지 말아라. 내가 온 인류에게 재앙을 내릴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네가 가는 곳마다 나는 너의 생명을 지켜줄 것이다. 이것이 바로 여호와의 약속이다. 예레미야 46장. 이집트에 대한 말씀. 이 말씀은 여러 나라에 대한 예언 가운데 하나로 유다의 예언자 예레미야가 받은 것입니다. 먼저 이집트에 대한 예언입니다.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시대 이집트 왕 바로느고가 유프라테스 강 가까이 갈그미스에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패했을 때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방패를 들고 전장에 나가거라. 말에 안장을 얹고 타거라. 투구를 쓰고 나서라. 창을 갈고 갑옷을 입어라. 하지만 왜 이들이 놀라고 도망치는가? 용사들이 무너지고 달아나는구나. 그들은 뒤도 돌아보지 못하고 공포 속에서 무너진다. 가장 빠른 자도 도망칠 수 없고 용사들도 벗어날 수 없다. 그들이 북쪽 유프라테스 강가에서 넘어지고 쓰러진다. 이집트는 나일강처럼 불어나고 물결이 출렁이듯 세차게 밀려온다. 그들은 말한다. 우리가 올라가자. 세상을 뒤덮고 성들과 그 안에 사는 자들을 멸하자.
기마병들아, 앞으로 나아가라. 전차들아, 달려라. 방패든 구스와 붓 사람들, 활을 당기는 루딤 사람들아, 출전하라. 이 모든 것은 주 만군의 여호와의 날, 보복의 날입니다. 그 날은 원수들에게 벌을 내리시는 날입니다. 칼이 삼키고 배부르도록 마시며 피로 흠뻑 젖습니다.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북쪽 유프라테스 강가에서 제사를 드리듯 이 전쟁을 치르십니다. 이집트에 딸아 길르앗으로 가서 약을 가져와라. 그러나 너는 아무리 약을 써도 낫지 못할 것이다. 네 수치는 온 나라에 알려지고 네 울음소리가 땅끝까지 들린다. 용사들이 한 사람도 넘어지지 않고서는 돌아올 수 없을 것이다. 느부갓네살이 이집트를 칠 때의 말씀입니다. 이집트는 아름다운 암송아지 같았으나 북쪽에서 파리가 덤벼드는구나. 고용한 용사들도 도망치고 함께 쓰러졌구나. 이집트는 떠들썩한 뱀처럼 소리를 내며 적 앞에서 도망치는구나. 바벨론의 군대가 그들을 뒤쫓아 도륙할 것이다. 그들은 도망치려 해도 잡히고 말 것이다. 이집트는 사람들 사이에서 조롱거리가 되고 그들의 우상은 아무 소용이 없을 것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십니다. 보아라, 내가 이집트를 치기 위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보낸다. 그는 산을 다 벤 나무꾼과 같다. 이집트를 불태우고 신들과 왕들을 수치스럽게 만들 것이다. 그러나 훗날 이집트는 다시 사람이 사는 땅이 될 것이다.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위로의 말씀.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먼 나라에서 구해오고 네 자손도 포로된 땅에서 데려올 것이다. 그들은 평안히 살며 그 누구도 그들을 두렵게 하지 못할 것이다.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너를 완전히 없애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나는 너를 공의로 징계할 것이며 전혀 벌하지 않고 넘어가지 않을 것이다. 예레미야 47장. 블레셋 사람들에 대한 여호와의 말씀. 이 말씀은 바로가 가사를 치기 전에 예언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보아라, 북쪽에서 물이 솟구쳐 흘러내려온다. 그 물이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덮고 성읍들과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을 덮을 것이다. 사람들은 소리를 지르며 땅의 모든 주민이 울부짖는다. 힘센 말들의 발굽 소리와 적들의 전차와 바퀴 소리에 아버지들이 자식들을 돌아보지 못한다. 그들이 너무나도 무서워졌기 때문이다. 이 날은 블레셋 사람들을 멸망시키기 위한 날이다. 여호와께서 두로와 시돈에서 살아남은 모든 사람들을 없애시기 위해 블레셋의 모든 남은 자들을 치실 것이다. 그들은 갓섬 땅에 남아있는 자들이다. 가사는 머리카락이 다 잘렸고 아스글론도 멸망되어 침묵하고 있다. 계곡에 남은 자들아, 언제까지 너희가 스스로를 베며 슬퍼하겠느냐? 아, 여호와의 칼이여, 언제까지 조용하지 않겠느냐? 네 칼집에 돌아가고 가만히 쉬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칼에게 명령하셨으니 그가 명하신 아스글론과 해안 지역에서 어찌 조용할 수 있겠느냐? 예레미야 48장 모압에 대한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느보는 부끄러움을 당하고 기랴다임은 점령당했으며 요당은 수치를 당하고 파괴되었다. 모압은 이제 다시는 칭송받지 못할 것이다. 그들이 헛되이 자랑하였기 때문이다. 헤스본에서 모압을 멸할 계략이 세워졌다. 가서 그 민족을 없애버리자. 마드메나, 너도 멸망할 것이다. 칼이 너를 뒤쫓고 있다. 호로나임에서 울음소리가 들린다. 패망과 큰 멸망의 소리이다. 모압은 무너졌고 아이들은 울부짖는다. 도망쳐라. 너희는 바위 위에 비둘기처럼 살라. 너희가 행한 일을 내가 안다. 너희는 교만했고 오만했고 자신을 높이며 자랑하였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모압이 다시 웃을 수 없게 될 것이다. 그들의 성읍들은 모두 폐허가 될 것이며 사람이 살 수 없을 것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모압이 젊어서부터 평안히 살아왔다. 포로로 잡혀간 적도 없었다. 그러나 이제는 병에서 병으로 옮겨질 것이다. 그들의 향기가 사라질 것이다. 모압은 깨뜨려질 것이다. 그릇처럼 던져질 것이다. 사람들은 조롱하며 말할 것이다.
이 영광의 나라가 이렇게 되었는가? 그들의 모든 성읍들이 황폐하게 되고 그 가운데 살아남은 자는 없을 것이다. 그러나 마지막 날에 내가 모압을 다시 회복시킬 것이다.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49장 암몬 자손에 대한 말씀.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이 아들이 없느냐? 그에게 상속자가 없느냐? 그런데 어찌 말감이 갓을 차지하느냐? 그의 백성이 그 성읍에 살고 있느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보라, 내가 전쟁의 소리를 들리게 할 것이다. 랍바는 폐허가 될 것이고 그 마을들은 불에 탈 것이다. 이스라엘은 자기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헤스본아, 울어라. 아이여, 부르짖어라. 너희는 애도하라. 왜냐하면 말감이 포로로 잡혀가고 그의 제사장들과 고관들도 함께 잡혀갔기 때문이다. 에돔, 다마스쿠스, 게달, 하솔, 엘람에 대한 예언들도 이어집니다. 에돔은 교만 때문에 멸망하고 다마스쿠스는 두려움에 떨며 하솔은 바벨론에게 짓밟히고 엘람은 활을 잃고 흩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마지막 날에 엘람을 회복시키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예레미야 50장 바벨론과 갈대아 사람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예언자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민족들 가운데 알리고 전하라. 바벨론이 정복당했다. 그들의 신 벨은 수치를 당했고 므로닥은 깨뜨려졌다. 한 민족이 북쪽에서 와서 바벨론을 치고 그 땅을 황폐하게 만들 것이다. 사람과 짐승이 모두 떠나고 그 땅은 텅 비게 될 것이다. 그 날이 오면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이 함께 돌아와서 여호와를 찾고 시온으로 향할 것이다. 그들은 길을 묻고 눈물을 흘리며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할 것이다. 바벨론은 금송아지처럼 자랑했지만 이제 들짐승이 될 것이다. 그들은 죄를 지었고 그 죄로 인해 멸망할 것이다. 너희는 바벨론에서 도망쳐라. 각자 자기 목숨을 지켜라. 이스라엘은 흩어진 양과 같았고 사람들이 그들을 삼켰지만 이제 그들이 돌아올 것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보아라, 내가 강한 민족을 일으켜 바벨론을 칠 것이다. 그들은 능숙한 전사들이며 바벨론의 활잡이들을 꺾을 것이다. 바벨론은 도둑 맞은 것처럼 되돌려받게 될 것이다. 너희는 그 도시에 보복하라. 그들이 행한 대로 갚으라. 그 땅에 칼이 임할 것이다. 바벨론은 더 이상 지혜로운 자들이 없고 용사들도 두려움에 떨며 성벽은 무너질 것이다. 여호와의 날, 그 보복의 날이 다가온다. 바벨론은 그가 파괴한 자들처럼 멸망할 것이다.